역투하는 린드블럼, 광주는 연합뉴스, 박철홍 기자는 1일 오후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에 서 두산 선발 린드블럼이 역투하고 있다. 2018년 6월 1일 PCH8년 @YNA co.kr 서울는 연합뉴스 천병혁 기자는 반환점을 돌아선 KBO 리그 는 가을야구 진출팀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다. 선두를 질주 중인 두산 베어스가 10일 경기까지 2위 한화 이글스의 7게임 차로 앞서 한국 시리즈 직행 가능성을 엿보는 가운데 3위 SK 와이번스와 4위 LG 트윈스 도 가을야구에 대한 희망을 키우고 있다. 5위 넥센 히어로즈와 6위 KIA 타이거즈는 마지막 한자리를 놓고 1.5게임 차로 경쟁 중이고 5위에 각각 3게임, 5게임 차로 뒤진 7위 롯데 자이언츠와 8위 삼성 라이온즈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 5위에 7.5게임 뒤진 9위 KT 위즈와 12게임이나 벌어진 NC 다이노스는 가을야구 참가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 같은 팀 순위는 시즌 전 전망과는 다소 차이가 있다. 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대다수 전문가는 기아, 두산, SK, 넥센이 4강을 형성하고 NC, 롯데가 2중, LG, 한화, 삼성, KT를 4약으로 평가해. 다 시즌 전 전망과 차이가 나는 현재 팀 순위는 외국인 선수의 활약 여부로 분석할 수 있다. 우선 두산이 독주하는 배경은 공수주에 걸쳐 흠잡을 데 없는 탄탄한 전력을 구축했기 때문이지만 10개 구단 최강 원투펀치로 불리는 세스 후랭코프와 조시 린드블럼의 활약을 빼놓을 수 없다. 후랭코프는 비록 10일 KT전에서 일격을 당하긴 했으나 개막 이후 파죽의 13연승을 달리며 두산 마운드를 이끌었고 지난해 롯데에서 이적한 린드블럼은 11승 2패, 평균 자책점 2.77을 기록하며 에이스 노릇을 하고 있다. 두산은 외국인 타자 지미 파레디스가 타율 1할대에 머물러 퇴출했으나 2명 위 외국인 투수 활약이 타 구단 외국인 선수들을 압도하고 있다. 팻딘 역투. 서울는 연합뉴스 서면곤 기자는 22일 오후 서울 송파구 잠실구장에서 벌어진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 두산 베이스 위 경기 기아 선발 팻딘이 힘차게 공을 던지고 있다. 2018년 4월 2일 esephoto@yna.co.kr 반면 지난해 우승팀 기아는 외국인 3명과 모두 재계약했으나 성적이 상당히 후퇴했다. 2016년 15승 5패, 2017년 20승 5패를 기록한 헥터 노에시는 올 시즌에도 8승 4패로 그 그럭저럭 승수를 채우고 있지만 평균 자책점이 4.56으로 1점 이상 치솟아. 다른 외국인 투수 팻딘은 심각한 상태다. 지난해 9승 7패, 평균 자책 4.14를 기록했으나 올해는 2승 5패, 평균 자책 6.22위 난조에 빠져 퇴출을 고민해야 하는 실정이다. 지난해 한국 시리즈에서 MVP급 활약을 펼친 로저 버나디나는 시즌 초반 부진을 털고 최근 방망이 감을 끌어올렸으나 외국인 투수의 부진이 기아의 성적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자신의 첫 만루 홈런 기록한 호잉, 서울는 연합뉴스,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타자 제러드 호잉이 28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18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7회 말 2사 만루에서 자신의 첫 만루 홈런이자 시즌 21호 홈런을 쳐낸 뒤 동료들과 기뻐하고 있다. 2018.6 한화 이글스 제공는 연합뉴스 photo@yna.co.kr 오랜 기간 하위권을 맴돌다 2위로 도약한 한화는 특급 타자 제러드 호잉과 1선발 키버스 샘슨의 활약이 고무적이다. 제이슨 휠러가 기대에 못 미쳐 교체를 검토하고 있으나 한화의 외국인 선수 영입은 성공적이라는 평가다. 3위 SK와 4위 LG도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지난해보다 돋보인다. 하지만 최하위로 추락한 NC는 외국인 선수들도 기대에 못 미치고 있다. NC가 잘나가던 시절 외국인 선수 활약상과 비교하면 더욱 초라하다. 다만 9위 KT는 라이언 피어밴드와 더스틴 니퍼트, 멜 로하스 주니어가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팀 전력이 워낙 약하다 보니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shoeless@yna.co.kr 2018년 7월 11일 11시 32분 송.